캡콤. 더블 릴리즈라니. 안녕하세요. 요번에 해볼 게임은 Strider 비룡 플스4판이 되겠습니다. 영어네? 영어였나? 사놓고 한번 플레이 해보기는 했는데 내용은 전혀 기억이 안 나고 잠깐 작동 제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뭐 그 정도만 한번 해봤어요. 튜토리얼? 뭐 설명해 주겠지? 뭐 안 해주진 않겠지? 세팅 뭐 다른 거 조절할 거 없고, 컨트롤 몰라. 가르쳐 주겠지? 안 가르쳐 주지 않겠지? 그래서 한번 해볼까 합니다. 뭐야? Easy normal hard가 있네? 하드 해도 괜찮은 거야? <laughs> 옛날에 Strider 비룡이란 게임 있었는데 무슨 하야부사? 뭐 하여튼 그런 애 나오는 게임? 그거랑 관계가 아마 리메이크겠죠? 제목이 같으니까? 캡콤이었던 거로 기억하고 스트리트 파이터에서도 가끔 나왔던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종이 비행기 타고 다니는 거야? <laughs> 응. 신나는데? 상단 하단 있고. 특이하네. 위로 보고 때리는데 아래로 들어가네, 공격이. 오, 신난다, 신난다, 신난다. 좋아. 총 맞았나? 잠깐만, 지금 총 맞은 거야? 뭐 다른 건 없나? 점프고. <laughs> 점프 동작 재밌네. 자, 엄청 손 아플 것 같은데 이거? 잠깐만, 피로도 엄청난 게임. 어이, 잠깐만. 한 방에 안 죽어주네. 체력 회복 눈곱만큼 되고. 난이도가 높아서 그런가? 오오오오오오, 왜? 잠깐만, 싸우는 거야? 아니, 나 그냥 지나가네? 뭐야? <laughs> 이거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잠깐만, 맞는지 안 맞는지 모르겠는데? 너무 너무 HP 손실이 많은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아래로 내려가는 구멍 같은 게 있네? 부술 수 있나? 모으기 되나? 모으기? 아, 느낌이, 베는 느낌이 되게 그거 비슷하다. 옛날에 플스3로 나온 스퀘어에서 나온 문다이버란 게임인데 그거랑 상당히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오! 아, 이거 세모로도 이런 공격이 나가는구나.
<laughs> 모양이 뭔가 웃긴데? 오, 잠깐만. 아이. <laughs> 아, 다음에 안 되는 자리구나. 맵이 아까 이거였지. 이런 식으로 보는구나. Customize? 아, 이거 뭔가 캐릭터를 고르는 것도 있나 보네? 맵. 뭐야? 업그레이드도 있네? 아, 이 캐릭터를 키우면서 하는 게임인가 보구나. 자동으로 크는 게 아니고. 몰라? 나 영어 몰라? 스킬 같은 것도 있네? 이거 버튼 조작법을 알고 들어가야겠다. 왜 전혀 못 알아보겠네? 오! 와, 이만한 거야? 이만큼 깨면 되는 거야? <laughs> 몰라! 하자 그냥. <laughs> 어쩐지 그냥 해서 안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해보자. 오, 때리기 잘 되니까 괜찮겠지? 오오, 붙어 다닌다. 오오. 오, 이 자꾸 이놈이요? 때려, 때려. 이거 뭐야? 오, 오, 오. Slide assault. 슬라이딩. 어떻게? 아래라고 점프네. 이렇게? 오, 부쉈다, 부쉈다. 어허. 이런 식으로 기술이 하나씩 늘어나는 건가 보구나. 오오오오. 여기 총이야, 치사하게. 잠깐만, 잠깐만. 안돼, 안돼. 총 안돼. 사람 총에 맞으면 죽어. 위험해. <laughs> 자, 버튼을 너무 눌러대가지고 힘이 들어서 말을 할 수가 없다. <laughs> 하, 하, 연타계열 게임이었어. 일단 올라간다. 일단 올라간다. 잠깐만, 자꾸 총에 맞고 있는데? 괜찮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다시 올라가야 되잖아. 점프는 1단밖에 안 되고. 오오오오. 바람구멍. 몸에 구멍이 숭숭. <laughs> 아이고, 정신없어라. <laughs> <laughs> 잠깐만, HP가 얼마 없는 것 같은데 나 지금? <laughs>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잘못하면? 우와, 이 죽는다, 죽는다. 아, 죽었네. <laughs> 엄청 쿨하게 그냥 죽었습니다 라고 끝나네. 아, 여기서부터구나. 아, 이런 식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살살 다녀야 되는 건가? 아, 저 지도에서 목적지를 표시를 해주네. 이거 아래로도 갈 수 있다는 얘긴가? 이걸로? 안 되는데. 뭔가 나중에 갈 수 있는 방법이 생기지 않을까? 이 하늘에 떠있는 게 HP 회복이라고 보면 되겠구나. 좀 생각보다 짠가? 아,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였구나, 원래. 이렇게 나오면 할만하지. 오오오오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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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laughs> 여기 막무가내로 뚫고 나가도 되는 건가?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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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오오오오. 이거 어떻게 하라고? 오오오오오. 지도. 아, 아래로 떨어질 수 있나 보구나. 그럼 아래로 가볼까? 아, 저걸 뚫어야 되나 보네? 뚫린다, 뚫린다. 아, 이건 아니네. 유후. 오! <laughs> 그 자세 어떻게, 저 스카프가 뭔가 플라즈마 재질인데? 이거 뭐야? X, O! 야, 적군의 설비를 마음대로 이용하고 다니고 있네? 여기 뭐 있나? 싸우면 되는 거야? 싸웠다. 뭐야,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지나가면 되는 거야? 아, 지나가면 되는 건가 보네. 저 미터수 표시되어 있는 게 뭔가 있는 곳이겠지? 아마 글로 가면 되는 거. 이거 뭐야? New concept art. 아, 그냥 보너스구나. 오케이. 그냥 뭐? <laughs> 유후. 아, 이거 다 기계들이네. 아, 사람을 죽이는 죄악감은 없구만. <laughs> 그나마 다행인가? 오이, 왜 날 쏘고 있어? 이거 뭐야? 아, 회복이네.
오, 오, 쟤 샷건 들었어. 유후. <laughs> 이거 뭐 말하면서 할 만한 정신은 없다. 그 맵이 졸로 가란 얘긴가? 그러면은 여기서 가면 되는 건가? 이렇게? 이쪽으로? 이걸 뚫고? 오케이. 뭐라 뭐라 한다. 그래, 그 정도는 알아듣겠다. 오. 오, 오, 올라왔다, 올라왔다. 아하, 올라올 수도 있군. 뭐야, 이쪽인가? 아, 이쪽이지. 좋아, 가보자. 시키는 대로 간다. 오, 오, 뭐야, 뭐야, 보스야? 보스야? 오! <laughs>
Nothing can stop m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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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해, 강해, 강해. 오, 이렇게 싸우는 게 아니구나. <laughs> 무조건 내가, R2, R2, R2 던지기. 안 되는데? 그냥 쓸 수 있는 게 아닌가 본데? R2가. 근데 생각보다 뒤로 많이 밀리네. 얘도 다시 얻어야 되네. 세이브는 안 돼. 얘도 아래 뭐 있네. 아, HP구나. 그렇게 도움 안 되는군. 짠. 안녕. 안녕. <laughs> 엄청 바쁘다. 샷건. 샷건이란 치사해. 어우, 정신없다. 어디서 총질이야. 나 그냥 갈래. 자, 아까 그런 그놈을 이기려면은 한 대씩 치고, 아, 이거 못 들어가지. 치고 빠지는 게 필요하단 얘긴데. 아, 알았어. 이걸 여기서 회복을 하고. 친절하지는 않군. 안녕. 가드 같은 건 없나?
Nothing can stop me.
오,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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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이런. 아, 저런 것도 쓰는구나.
이 패턴만으로 이길 수 있을까? 아, <laughs> 그렇게까지 피통이 많진 않구나. 열심히 때리면 잡을 수는 있는 수준이네. <laughs> 근데 아, 여기 회복제도 있구나. <laughs> 근데 너무 힘들다. <laughs> 이거 땀난다. 여름에 할 만한 게임은 아니네. 이거 뭐야? 또 강해지나? 또 남의 기술 뺏어 쓰는 거야? 아, 땀나. 이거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홀드 네모 릴리즈. 어떻게? 오, 모은다, 모은다. 오, 이거 점점 문다이버랑 비슷해지는데? 오, 길어, 길어. 좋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Unauthorized entry.
아, 이거 뭐 하는 거네? 아, 이것도 모르고 있었네. 된다! 아하. 바로 써먹을 수 있게 해주겠지. 아래로 되나? 아래로도 되네. 위로도 되고. 좋아. 뭐. 이유. 아, 이거 아까 그거 걔를 잡아가지고 이게 열리는 건가?
Unrecognized plasma type.
아, 그런가 보네. 이거 뭐야? 헬스 업그레이드. 아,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하는구나. 얘 전부 다 찾아야겠네. 그러면은 안 찾고는 안 되겠네. 그래서 적당히 찾으면서 다니지. 뭐 빼먹은 거 있을까? 이게 restart point일 것 같고. 아, 여기 또 갈 수 있는 자리가 많았는데 안 간 데가 있네. 그러면은 안 간 데 위주로 한번 더 돌아보고 올까? 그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이거는 못 들을까?
Restricted area.
이거 안 되네. 에헤, 팅. 자, 안 가본 데 위주로 한번 가보자. 아, 여기가 아니네. 아래로 내려가고. 아래쪽은 갔다 왔고. 비켜. 이것도 비켜. 오오오, 많아, 많아, 많아. 여기는 어떤 데인데 요 머리 쪽을 안 가봤고 뚫어만 놓고. 이거 회복이지. 아, 다 회복되는 건가? 음악이 경쾌하고 좋군. 아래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어이, 죽는 거네. 아, 직사는 아니구나. 그런 건 나름 친절하네. 이요. 너무 터지는데? 이거 이렇게도 갈 수 있나? <laughs> 잘 올라간다. <laughs> 생각외로 너무 잘 올라간다. 이쪽을 전혀 안 가봤단 말이지. 유후. 회복, 회복. 으아, 맞았다. 우프. 난리 났네. 여기도 뭐 있다. 여기도 뭐 있다. 오, 너무 떨어졌다. 아, 잠깐만, 여기 어디? 아, 여기도 뭐 있구나. 오, 여기 뭐 있네. 그치, 이런 거 다 찾아야 된다는 얘기 아니야. 뭐가 있을지 모른다는 거잖아. 이놈이. 오휴, 총알이 온 사방에서. 자, 그러면은 여기는 다 뒤졌나? 여긴 다 뒤졌고. 위쪽! 저 위에 뭐 하나 있다? 그냥은 닿지 않을 것 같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먼저 가보자. 천천히 하나씩 가보는 거로 하자. 이렇게 올라가면, 아예 못 올라가게 돼 있네. 이쪽에는 아래쪽으로 갈 수 있는 구멍이 있고, 아까 저긴 못 올라가는 자리였고. 가보자. 못 가네? 아, 이거 못 가는구나. 나중에 갈 수 있다는 표시인가 보지? 그러면은 꽝이네? 꽝이네. 갈 수 있는 데가 없네. 자, 그럼 뭐 어쩔 수 없다. 원위치. 돌아가자. 돌아가는 것도 머네. 이건 뭐 적을 잡는다고 내가 경험치가 쌓이는 것도 아니고, 적은 잡아봐야 큰 의미는 없겠는데. 자, 하, 더워, 더워, 완전 더워. 이럴 수가. 더워. <laughs> 땀나. 사우나하는 기분이다. 비켜. 오, 시원해서 좋다. 게임 자체는 아주 시원하게 만들어놨네.
음악도 그럭저럭 마음에 들고. 비켜. 이요. 이요. 오. 뭔가 멋진. 이거 뭐야? 아, 이것도 숨겨진 거였어? 오이씨! 샷건을 정통으로 맞아주고 있어. 그래서 지금 어디로 가야 되지? 올라가서 오른쪽 가자. <laughs> 이거 너무 웃긴데? 어이! 아, 요거 쓸 때 한 턴씩 delay가 있어가지고 그거 되네. 오, 이거 뭐야? 오, 쟤. 너 또 나왔어? 자, 그치? 아, 이번엔 그렇게, 두 마리다! <laughs> 우! 우후! 아하. 일단 하나 잡았다. 유! 아, 모기가 있으니까 조금 낫네. 약간 넉백을 먹는구나. 천장에는 뭐 없나? <laughs> 힘들다. <laughs> 앞으로 액션이 더 많아지겠지? 잘못 골랐다. 아, 죽겠다. 얘도 save point인가? 아, save point인 것 같네. 돌파, 돌파. 파워 뭐였지? 이거? 오! 뭐야? 아, 좋아. 뭐야, 연구원들이 왔다 갔다 하는데? 유! 뭐. 아니, 뭐야, 뒤에 있는 게 움직이잖아! <laughs> 얘 몸통이었어. 배 몸통 같은 거였어. 벌써 보스전 2야? 아, 템포가 굉장히 빠르네. 뒤로 또, 오. 오, 오, 오. 영상도 있네? 밖으로 이어지는 영상도 있네. 오, 이거 밖으로 나가 싸우는 거야? 아하! 왜, 이게 1탄의 진 보스인 건가? 아, 그런가 보네. 오! 어디가 포인트지? 아, 저렇게 잠깐 보이는구나. 저런 식으로 보이는구나. 어이치! 몸통 판정이 생각보다 넓네. 자꾸 계속 올라가는 거 맞겠지? 뭐 그거밖에 방법이 없으니까.
유. 때려 때려. <laughs> 아, 이제 한 칸 깎은 거야. 오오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보너스 타임? HP 회복을 위한 보너스 타임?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이거 너무 밀어붙이면 안 되는구나. 아, 팔이야. <laughs> 아, 그거 하는 기분이다. 이건 안 되네. 야, 이건 무조건 피해야 되는 거야, 그냥? 어이, 너무하잖아, 이건. 너무 뒤로 밀린다, 너무 뒤로 밀린다. <laughs> 아, 공격 패턴이 자꾸 변하는구나. 우후, 이건 뭐야? 이놈들은 뭐야? 비켜, 이놈들아. 비켜, 이놈들아. 나 너희한테 볼일 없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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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잡았다. 아. <laughs> 이 연타력을 테스트하는데? 연타만으로 깨는 게임인 것 같은데? 아, 더워. 힘들어. 아, 이 잘밤에 뭐 하는 거야? 평화롭게 잠깐만 게임하고 자려고 그랬더니 온몸이 땀이네. 샤워해야겠네. <laughs> 옵션 C 뭐라고? HP 회복 다 안 해줘. 네, 여기 어디야? 뭐야, 이상한 데 떨어졌어. 여기 어디야? 아예 모르는 동네 온 거야? 또 갑자기 왜 이래? 이쪽이 길인 것 같으니까 이쪽 먼저 가보자. 이건 뭐 올라갈 수 있는 건가? 올라가는 것도 아닌 것 같은데 표시가 이렇게 나오네? 오, 뚝 떨어지네.
The worker must perform his duty to the Empire.
<laughs> 영어 쓰시네요? 그래요, 영어 쓰세요. 못 뚫지, 못 뚫는 거지. 이거는 뭐 이렇게 가봐야 아무것도 없나?
회복약이 있고 길이 있네? Recover 옵션 C. 이쪽을 찍고 저쪽으로 넘어가게 돼 있는 건가?
And now a special message.
도시네 그냥?
There will be an additional food lottery at 1600 hours for citizens who report dissent among the populace.
아, 그림이 재밌다. 자꾸 영어 쓰네. <laughs> 너무 그러지 마요. 나 못 알아들어. 이쪽으로 먼저 가보자. 차차 차차차차. 우리야 차차 훗. 하, 왜 이렇게 많아? 오오오 예예예. 위치 선점을.
Citizens of Garvey, military presence is required for your security.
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야 근데? 이 도대체 어디까지 가는 거야? 너무 너무 많이 가는데.
Uniformed personnel operate under the authority of the Grand Master and must be obeyed at all times.
여기까지 오는 거 맞아? 이거 뭐야? 안에 뭐 있다? 잠깐, 이거 왜 이렇게 끝도 없이 가나? 이거 어디야? <laughs> 이거 올라가면 되는 거야 이제?
Social decay begins with small disobedience. Observe your neighbor.
띠리 띠리리 띠띠?
Be alert to activity which
아, 저 위구나.
breaks your daily routine.
여기라는 거 같았는데? 여기 아니야? 맞는 거 같은데? 제대로 찍고 온 거 같은데? 이거 뭐 위쪽으로도 되게 정신사납게 뭐가 많네? 나 아무렇게나 가다 보면 되지 않을까? 그런 거 아니겠어? 오오오오 이히. 문이 열렸다. 어이 뭐야? 아, 또 보스다. 브라바. <laughs> 오, 힘 좀 쓸 것 같이 생겼는데? 오. 오. 오, <laughs> 힘으로 밀어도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laughs> delay가 큰 공격을 쓰는구나. 아이쿠. 아이쿠야. <laughs> 우후. 유. <laughs> 어이, 어이, 아이고. <laughs> 아, 이렇게 열심히 안 써도 됐을 것 같은데, 요놈은.